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블록체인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호남대학교 컴퓨터공학과 백란 교수와 함께합니다.
신기술이 출현하면서 재미있는 기사들이 종종 등장하곤 합니다. 아이티 기술과 명품과의 만남. 최근 글로벌 명품 브랜드 삼 사로 알려진 루비통, 까르띠에, 프라다는 블록체인 플랫폼의 아우라 컨소시엄을 구축했습니다. 아우라의 목적은 명품 업계의 골칫덩이인 짝퉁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루비통의 경우를 보면 루비통의 가방은 아우라 플랫폼에서 고유한 디지털 코드를 이용하여 자기 회사의 제품이 어떤 재료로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지고 제조와 유통 과정에서 환경과 윤리 규정을 잘 지켰는지, 소유권은 누구에게 넘어갔는지 등의 다양한 정보를 담았습니다. 일종의 디지털 정품 인증서인 셈이죠. 지난해 전 세계에서 온라인으로 거래된 위조품이 천조 원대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런 효과로 보면 명품 브랜드사의 입장에선 대단히 유용한 보안장치인 블록체인을 구축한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블록체인이 무엇일까요? 블록체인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등과 함께 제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입니다. 데이터 보안은 물론 개인 데이터에 대한 통제권을 강화함으로써 다양한 곳에 사용되어 사 차 산업혁명의 확산을 이끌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기술입니다. 블록체인은 블록을 잇따라 연결한 모음을 말합니다. 중앙 서버를 사용하지 않고 데이터를 여러 컴퓨터에 분산 저장하는 암호화 기술입니다. 동일한 데이터가 여러 곳에 동시에 기록되기 때문에 컴퓨터 몇 대를 해킹한다 하더라도 기록을 임의로 바꿀 수 없습니다. 블록체인이 이론적으로 위변조가 불가능한 것은 이런 원리 때문입니다. 네트워크 내의 참여자가 공동으로 정보 및 가치 이동을 기록, 검증, 보관함으로써 제삼자의 확인 없이도 신뢰를 확보하는 기술입니다. 모든 경제활동의 중심이 되는 데이터에 투명성과 불변성 등의 가치를 부여함으로써 신뢰 기반의 사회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우리가 생활한 모든 분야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즉, 가상화폐, 물류유통, 모바일 신분증, 전자투표, 차량 공유, 부동산 등기부, 신뢰성이 요구되는 모든 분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뜨거운 화두가 된 NFT, 일명 대체불가 토큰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만든 디지털 인증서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우리 생활에 가까운 미래에 하나씩 더 구현될 것입니다. 신기술이 우리 생활 속에 하나씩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여 우리는 신기술의 개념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학습하며 신기술과 함께 미래사회를 열어가는 것은 어떠실지요?
백란 교수는 호남대 에이아이 빅데이터 연구소 소장, 사단법인 한국여성정보인협회 회장을 맡고 있으며 에이아이 기술 전문 인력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